비령태! 옥졸들은 명을 들어라!
Being alive is your sin.
망치를 받아라!
오빠의 음모, 오빠의 음모.
망치를 받아라! 피한 화야, 피어나라!
맛이 어떠냐?
루시퍼, 네가 이 모든 일의 원흉이었구나. 절대 놓치지 않겠다.
So you know nothing about the power of hell.
안녕, 난 새로운 염왕이야. 아바마마께서 잠깐 휴직하시게 되신 바람에 어릴 때부터 천상계에서 살아온 내가 십만 옥조를 이끌며 삼계 평화를 유지하게 되었지. 믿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난 사실...
대원님, 오늘의 일정입니다.
아, 귀신이 제일 무서워!
만나 뵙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대원님, 다 저희 부하들입니다.
혼을 빼앗아주마!
아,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혼을 빼앗아주마!
아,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백무상, 미안해.
대왕님, 노백도 본인의 혀가 길어서 속상해하는데 너무 그러하시면
괜찮습니다, 대왕님. 이미 익숙합니다.
그보다 어서 나가보셔야겠습니다. 대왕님의 즉위를 축하하러 서양지옥의 통치자가 방문했습니다. 준비되면 함께 가시죠.
그래, 지옥의 통치자라. 무섭게 생기지만 않았으면 좋겠는데.
So, you must be the new Lord of Eastern Hell. What a pleasure!
반갑습니다. 어둠의 주인 사탄이시여. 그대를 위해 연회를 준비했으니 함께 안으로 드시죠.
Lord Yama, it seems like our meeting's been postponed quite a bit. Is it because you've been frightened by your own minions?
네? 그게 무슨...
It is understandable, since this hell of a place is scary indeed. How would you like to plot with me against those up there for some benefit?
사탄님, 제가 겁이 많다고 하여 맡은 바를 모르는 것은 아닙니다. 삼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본왕의 사명입니다. 뭐, 더 말할 필요도 없을 것 같군요.
How dare you say that, you scum!
<laughs> Interesting. What a constant principle it is. Let's get going.
Why did you stop me there? I could have killed that kid and left the Eastern Hell rudderless.
Didn't you ever notice that she's been staring at you the whole time? She must have seen through your scheme.
What? No way.
The future of hell is gonna be more and more interesting. <laughs>
대왕님, 괜찮으십니까?
와! 사탄 겁나 무섭게 생겼네. 옆에 허여멀건 놈이 있었기에 망정이지 걔만 보니까 좀 낫더라.
휴, 이렇게 겁이 많으시면 곤란합니다. 염라대왕님과 천궁에서 대왕님을 인간계로 보내 담력을 훈련시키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딸을 가만 놔두시는 법이 없다니까.
악귀가 출몰하는 곳으로 배정해드릴 예정입니다. 가는 김에 정의도 구현하면 일타쌍피니까요. 그리고 염라대왕님께서 조심히 다녀오시라고 선물을 보내오셨습니다.
선물? 그거 혹시...
염라대왕님의 선물, 악귀호입니다.
너무 튀는 것 같은데. 그래서 사용법은 어떻게 돼?
전투하면 악귀호의 에너지가 조금씩 충전됩니다. 충전이 완료되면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요 녀석들로 연습해보실까? 믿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난 새로 부임한 염왕이다. 지금은 인간계에서 담력 훈련 중이다. 백무상은 대체 무슨 생각이지? 이런 평화로운 학교에 무슨 귀신이 있다는 거야. 아, 귀신이다! 그런데 이 귀신, 학교를 배회하곤 있긴 하지만 악의는 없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내버려둘 순 없지. 우선 봉인부터 해야겠다. 여길 떠돌고 있는 걸 보니 이 학교의 학생이었나 보네. 무슨 사연이라도 있는 걸까? 한번 조사해봐야겠다. 그 귀신, 나한테 할 말이 있었던 것 같은데. 하급 귀신이라 본왕과 대화가 불가능했을 거야. 가만 생각해보니 나를 이쪽으로 가도록 유도한 것 같은데? 설마 저기가 악귀가 출몰하는 곳인가? 앞에서 강력한 음기가 느껴져. 아! 무서워. 너무 무서워서 꼼짝도 할 수 없어. 넌 아까 그 귀신... 그만둬! 계속했다가는 혼까지 소멸할 거야! 젠장, 난 염왕이다. 잡기 따위가 감히 본왕 앞에서! 기령태! 악귀를 모조리 끌어내라!
혼을 빼앗아주마! 혼을 빼앗아주마!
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